최근 8일 동안은 alt dominance가 내려가면서 비트 dominance는 올라가고, 한마디로 alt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 비트로 갈아탔다는 얘기예요. 8일 동안은 예수금조차 줄어갔었는데 오늘 드디어 예수금이 양수로 전환이 됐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특히 이제 alt에 좀 집중하고 계신 분들께서 지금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늘 같습니다. 대상승의 전조 증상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단기적인 부분부터 변동사항 말씀드리면, 일단 예수금이 최근 일주일 동안 계속 줄어들고 있다가 오늘 예수금이 좀 반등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업비트로 기준을 말씀드리면 원화가 좀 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원화가 아니라 달러가 맞지만요. 어찌됐든 예수금이 늘고 있다는 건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에 갖고 있던 코인을 팔았다, 이거고요. 두 번째는 입금을 했다, 이 상태죠. 그러니까 예수금 입금 상태는 두 가지 phase. 첫 번째, 코인이 빠졌거나 아니면 예수금이 입금됐거나 둘 중 하나인데, 지금의 추이대로 보자면 헷갈리시죠? 네, 지금의 추이대로 보자면은 실제로 입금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기존에 alt에서 비트로 좀 갈아타는 적이 보였었거든요. 보시면은 비트가 dominance를 상승할 때 alt는 dominance를 반납을 해왔습니다. 그죠? 교차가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alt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 비트로 좀 갈아탄 모습이 계속 보여졌었고요. 그 와중에 예수금이 최근 일주일 동안은 늘어나지 않다가 드디어 아주 미약하지만은 수치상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부끄러운데 0.02% <laughs> 0.02%가량의 예수금 증가가 드디어 어제 새벽, 그러니까 어제 밤 늦은 시간부터 오늘 새벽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수치상으로 보면은 쩔코 동생 뭐야 장난해? 0.02% 예수금 증가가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지만, 그동안 계속 한 일주일 동안, 정확하게는 한 8일 동안 음수였다가 드디어 양수로 전환이 됐다, 이겁니다. 물론 이제 양수라고 해도 조금 수치상 좀 약한 면은 좀 있지만요. 어찌됐든 계속해서 예수금이 조금 탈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드디어 증가세로 전환이 됐다. 한마디로 적자에서 흑자로 넘어섰다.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수치상의 변동은 좀 더 앞으로 커진다면 좋겠지만은 어찌됐든 오늘부터는 어느 정도 예수금이 이제 뭔가를 매수하기 위해서 입금이 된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dominance가 높아지고 있는 비트를 매수할지 아니면 dominance의 저점을 다지고 있는 alt를 매수할지 헷갈리시죠? 근데 제 생각에는 나뉘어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역사상으로 비트보다는 알트코인들의 고점이 먼저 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나면 비트코인 일봉이고요. 일봉상으로 아직도 박스권 내에 있고요. 이거 바이낸스 차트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직전 고점을 찍었을 때 제가 박스 이렇게 그려드린 거 기억나시죠? 이 박스를 뒤로 쭉쭉 연장해 보면은 아직도 박스권 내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반감기 당일날 그려드린 요 보라색 박스, 요 기준으로 보자면은 사실 undershooting이 한 번 나왔고 121선의 지지를 받고 어느 정도의 반등 후 또다시 우하향 횡보세를 그리고 있는 가운데 요 타이밍에 이제 예수금이 좀 줄어갔던 모습, 그리고 alt dominance가 좀 급격히 하락하면서 비트 dominance가 올라가는 모습을 최근 8일 동안 확인하셨습니다. 최근 8일 동안은 alt dominance가 내려가면서 비트 dominance는 올라가고, 한마디로 alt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 비트로 갈아탔다는 얘기예요. 8일 동안은 예수금조차 줄어갔었는데 오늘 드디어 예수금이 양수로 전환이 됐다. 수치상으로는 0.02%포인트로 상당히 낮은 수치이지만은 그래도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됐다는 거, 음수에서 양수로 전환됐다는 거, 여기에 좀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매도 시기 때 질문인데, 제가 오션이라든지 비트코인, 뉴메레르 등을 업비트 BTC 마켓으로 구매했는데 저 친구들이 쩔코가 갖고 있는 코인들인데 제가 매도할 때 똑같이 BTC로 매도해도 안 늦을까요? 아, 매도 시기에 이 오션, 깃, 뉴메레르 이 코인들이 원화 마켓에 상장이 되지 않은 경우 그냥 그대로 BTC 마켓에서 매도를 해도 괜찮을까? 뭐 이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BTC 마켓에서 매도한 뒤 한 번에 모인 비트코인을 매도하려는 계획이 있어서요. 아, 이거는 조금 이제 장기적인 계획을 잘 세우고 계신 것 같아요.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역사적으로 항상 비트코인의 최고점보다는 알트코인들의 최고점이 먼저 왔더라. 제가 이렇게 차트를 교차되게 그렸지만 사실 변동성은 alt가 당연히 크겠죠. 어찌됐든 alt의 고점에서 alt를 팔았을 때 이게 원화 마켓이라면 원화를 갖고 있게 되고 alt를 팔고 나니까 비트는 아직 고점까지 조금 남았어. 그죠? 이 상태에서 비트의 최고점까지 또다시 비트코인을 사서 비트의 최고점에서 또 판다. 이 전략을 중간에 하나 스킵한 거야. 뭐예요? alt를 팔아서 비트를 산다. 이 부분을 줄여서 그냥 BTC 마켓에서 alt를 팔면 뭐 판매 대금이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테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alt를 팔아서 비트를 사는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도 괜찮은지 뭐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가 봐요. 계획이 상당히 합리적이죠. 다만 이제 하락장에서는 이게 성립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팔고 팔고 두 번 팔아야 되니까. 다만 비트코인의 상승장까지 가는 길목에서 alt들의 고점이 늘 먼저 오기 때문에 요 때는 팔아서 비트를 자연스럽게 BTC 마켓에서 팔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되고 비트의 추가적인 상승률까지 모두 거머쥘 수가 있다. 이런 계획을 갖고 계신가 봐요. 상당히 합리적인 계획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계획 잘 갖고 계신데 질문이 뭐였지? BTC로 매도해도 안 늦을까요? 아, 당연히 안 늦죠. 오히려 좋아? 뭐 이런 느낌?